안녕하세요. 양양주부예요. 요즘 한동안 코스트코에 주방용품 신상품이 안 들어왔는데요. 이번에 1월이 되면서 신상품이 들어왔어요. 주방살림 실력은 장비빨이라던데 저도 장비빨이 시급한 사람이라서 신상품 많이 기대했거든요. 이번 영상 준비하면서 또 사고 싶은 게 어찌나 많던지 참느라 힘들었어요. 코스트코 주방용품 신상품 7종 빠르게 소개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콜랜더 3종이 31,990원이에요. 법랑 콜랜더도 많이 쓰시던데 이건 스테인리스 제품이에요. 이렇게 아래쪽에 굽이 있어서 물이 빨리 빠질 수 있고요. 굽에 홈이 4개 있어서 바닥에 놨을 때 홈으로도 물이 잘 흐르도록 디자인되어 있어요. 손잡이도 커서 사용하기엔 좋은데 솔직히 모양면에서는 좀 덜 예쁘긴 해요. 솔직히 예쁜 건 법랑 콜랜더잖아요. 이건 예쁜 스타일은 아니지만 스테인리스이고 디자인이 심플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5리터, 3리터, 5리터로 다른 콜랜더보다 크기가 좀 큰 편이에요. 그런데 지름이 큰 게 아니라 깊이가 깊고 3개를 겹쳐서 보관할 수 있으니까 자리 차지를 좀 덜해서 좋아요. 게다가 예상보다 많은 양이 들어가서 사용할 때 너무 요긴해요. 국수 헹구거나 야채, 과일 씻고 물 빠지는 용도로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코스트코에는 우드 제품이 잘 안 들어온다 싶었는데 이번엔 들어왔더라고요. 역시 코스트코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우드 도마인데 보통 많이 쓰는 아카시아 나무가 아니라 가구에 쓰는 티크나무 제품이더라고요. 어쩐지 다른 우드 도마에 비해 좀 비싸다 싶었는데 티크나무라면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티크나무가 다른 나무들보다 좀 가격이 비싼 편이잖아요. 티크나무가 다른 나무보다 내구성이 강하고 신축이 적어서 보통 가구나 선박재에 많이 사용돼요. 수분에 강한 편이라 건조 속도가 빨라서 곰팡이 필 염려가 적어요. 그래서 다른 우드도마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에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각각 26,990원이에요. 정사각형의 손잡이가 달린 사각 손잡이랑 원형의 손잡이가 달린 제품, 그리고 직사각형의 손잡이가 없는 사각 제품, 이렇게 세 종류예요. 우드 도마라고 하지만 사각 손잡이랑 원형 손잡이는 모양도 예쁘고 손잡이도 있어서 예쁘게 플레이팅해서 접시처럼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 대신 사각 제품은 다른 두 제품에 비해 크기는 크지만 직사각형의 평범한 모양이라 그냥 나무 도마용으로 사용해야 할 것 같아요. 골든벨 우드 조리 도구가 18,990원이에요. 뒤집개 1개, 볶음 스푼 1개, 주걱 1개, 젓가락 1세트가 들어있어요. 흔히 조리도구에 많이 사용하는 아카시아 나무예요. 조리도구라 물에 많이 씻게 되어서 좀 걱정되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오칠을 9번이나 했다고 해요. 오칠을 하면 항균 효과도 있고 습기에도 강하다는데 9번을 했다니 대단한 것 같아요.
가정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동 커피 그라인더가 29,990원이에요. 버튼만 누르면 자동 분쇄가 되어서 편리하고요. 보관 용기도 한 개 있어서 갈고 남은 원두를 보관할 수 있어요. 원두 최대 용량은 20g이에요. 5단계로 굵기 조절이 가능하고 배터리 잔량 표시가 되어 있어서 쉽게 알 수 있어요. 한 번 충전하면 15번 사용할 수 있다니 참 편리해요. 캠핑 가서도 쓰기 편하고 여행 갈 때도 챙겨가면 좋겠죠? 사용하기엔 이렇게 편리한데 맛은 어떨지 좀 궁금해요. 구매하신 분 계시면 같이 공유할 수 있게 댓글 남겨주세요. 덴비 접시 세트가 59,900원이에요. 그동안 코스트코에서 덴비 제품 많이 봤는데 접시만 5개 세트는 처음 본 것 같아요. 보울이 2개, 소접시가 2개, 대접시가 1개예요. 영국에서 만든 덴비는 너무 유명해서 다 아시죠? 덴비의 특징이라고 하면 냉동실 사용 가능한 거잖아요. 정말 튼튼하게 잘 만든 제품인 것 같아요. 샘플로 나온 색상은 헤리티지 베란다랑 오차드 색상이고요. 샘플엔 없지만 핑크랑 블루톤인 헤리티지 파빌리온이랑 피아자 세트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런데 전 좀 아쉬웠던 게 접시 세트라면 보울, 소접시, 대접시 구성이 아니라 소접시, 중접시, 대접시로 접시로만 구성되어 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글라스락 볶음팬이 31,990원이에요. 흔히 말하는 그리들 팬인데요. 지름이 38cm로 크기도 커요. 저는 2년 전에 코스트코에서 글라스락 그리들 38cm 제품을 2만원대에 샀는데 물가 상승 때문인지 이 제품은 3만원대예요. 제가 구매했던 제품과 이 제품의 차이라면 손잡이가 우드 손잡이인 거랑 양쪽에 물코가 있어서 국물 요리 따를 때 편리한 점이에요. 그리고 예전 그리들은 그냥 원형의 가운데 부분이 깊이가 좀 있는 제품이었어요. 그런데 이번 건 깊이감이 별로 없지만 팬 가장자리가 살짝 위로 올라와 있어서 국물 요리할 때 덜 넘칠 것 같아요. 알루미늄 성분이라 인덕션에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인덕션에 긁힐 수 있으니 인덕션 패드를 사용하라고 하네요. 저도 인덕션으로 바꾸고는 그리들을 사용 안 해봤는데 패드 깔고 사용해봐야겠어요. 고기는 그리들에 굽는 게 정말 맛있더라고요. 만돌린 슬라이서 4종이 15,990원이에요. 집에 슬라이서 제품은 한 개씩 다 있으실 것 같아서 소개를 해야 하나 망설였는데요. 이것도 신제품이니까 소개해드릴게요. 하얀색 본체에 초록색 슬라이서가 끼워져 있어요. 얇고 굵게 써는 걸 3단으로 조절할 수 있어요. 끼워져 있는 슬라이서 외에 채칼이 3개 더 들어있고요. 본체는 1.5리터예요. 바닥에 초록색으로 미끄럼 방지 non-slip 패드도 있어요. 무나 감자에 직접 끼우는 손잡이도 하나 들어있고요. 손잡이에 야채를 끼워서 채칼에 가는 방식이에요.
제가 주방용품 판매하다 보니까 여러 곳을 다니거든요. 혹시 궁금한 곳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코스트코에서도 소개했으면 하는 것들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세요. 감사합니다.